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 로크 리마스터 바로크 캔버스 쉘터 텐트. 왜 쉘터고 왜 텐트가 동시에 붙냐? 이 바닥이 지금 떼어졌다 붙였다 떼어졌다 붙였다 하는 탈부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텐트는 바닥이 기본적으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텐트의 강성이 기본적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폴대를 꼽았을 때 폴대가 벌어지지 않겠죠. 잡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쉘터는 바닥이 없기 때문에 잡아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build webbing이라고 하는, 가이드 webbing이라는 표현은 사실 조금 맞지 않죠. build webbing이 정확히 맞죠. 텐트를 세워주기 위한 webbing들이 쭉 있어요. 이 webbing들은 여러분들 텐트를 설치를 하셨다면 아이들이 만약에 뭐 텐트로 쓰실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텐트로 쓰실 때는 바닥이 쫙 이렇게 깔려버리니까 상관이 없죠. 걸릴 일이 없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쉘터로 쓰신다고 했을 때는 아이들이 발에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고 텐트에 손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풀릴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잘못 풀렀다가 팩 안 받고 풀렀다가는 텐트 무너집니다. 제거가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 이제 철수하시기 전에는 무조건 다 연결을 해 놓으셔야 돼요. 다음에 설치를 못 하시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융통성 있게 그때그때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시는 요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좀 느낌을 받으시라고, 어느 정도 크기인지 느낌을 받으시라고 지금 러그를 깔아놨고요. 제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 미터 사십에서 삼 미터 삼십 뭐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게끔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저희가 치수를 말씀드리지 않는 건데, 이 끝에서 끝까지는 삼 미터 오십이지만 여러분들이 벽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벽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삼 미터 사십에서 삼 미터 삼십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에어매트가 뭐죠? 제일 많이 쓰는 게 보통 이 미터 팔십, 뭐 이 미터 육십, 큰 걸 쓰시는 분들은 삼 미터짜리 쓰시는데, 그걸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벽에다 싹 붙이세요. 이렇게 에어매트를. 커튼을 치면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가려지게 돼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 매트를 쓰실 때 서겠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저희가 세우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또 심각한 문제들이, 꼭 왜 혓바닥처럼 이렇게 널렁널렁 거리냐. 궁금하시면 본인이 이거 세워놓고 써보세요. 벽이 자립이 돼서 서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가 서 있는 거랑은 달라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밑에는 webbing 버클로 돼 있어요. 강력하게 사용을 하시라고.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일정 수준의 힘이 가해지면 그냥 빠져버립니다. 삼 킬로그램도 안 돼요. 힘이 걸려버리면 툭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그쵸, 텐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퓨즈가 작동하는 거죠. 너, 너무 강력하게 결합이 되어 있으면 텐트를 쭉 찢어버리겠죠. 그래서 걸리면 툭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위에는 어떻게 할까요?
위에도 똑같이요? 아니요, 위에는 못 버텨요. 위에는 탄성, 탄성끈하고 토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탄성이 생겨요. 각을 잡아줘요. 그런데 이, 우리가 이거를 각을 잡겠다고 당겨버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나가시면서 치는 순간 텐트는 데미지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해를 해주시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이거를 살릴 줄 몰라서 그냥 둔 거 아니에요. 그죠? 최초에 말씀드렸어요. 분명 이거 문제 되는데 나눠달라고 하신 분들이 이것까지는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왜? 벽면은 여러분들이 발로 찰 리가 없잖아요. 벽면은 찰 일이 없어요. 하지만 여기는 세워놓으면 여러분들 찰 일이 많습니다. 나가면서 툭툭 치면 여기가 툭툭 터져요. 그죠? 여기까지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 제목 보면 좀 이상하고 못 느끼셨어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삼 미터짜리 에어매트 전부 다 들어가고요. 삼 미터 삼십까지 들어갑니다. 에어매트. 삼 미터 삼십까지 나오는 에어매트는 있지도 않고요. 삼 미터가 최고입니다. 삼 미터짜리 에어매트를 딱 여기다 놓으셨을 때 뒤에는 삼십 센티미터가 남습니다. 그럼 거기다가 뭐 가방이라든지 뭐 그런 거 여러분들이 두고 쓰셔도 되고요. 제목에서 벌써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M이 갑자기 튀어나왔죠. M은 따로 파는 게 아니고요. 제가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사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요거 요만한 사이즈 사실 이거 만드는 거만 돈 만 원이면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이미 돈을 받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아, 우리 M 같은 거 이왕 하는 거 M으로 하나 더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분명히 얘기하면 공짜로 다 여러분들께 돈을 받았잖아요. 제작비만. 이거 얼마 받았죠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받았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라운드 시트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결하세요. 얘를 깔던 순정 라지를 깔던 아니면 코스트코를 깔던 여러분들이 그건 알아서 하세요. 대신에 그 돈으로 제가 얹어가지고 저걸 드릴게요. 뭐냐면 M이에요. M. <laughs> 내가 네 M이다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삼 점 오 미터잖아요. 삼 점 오 미터를 그냥 천대기를 여기다가 꼽아가지고 이거를 세운다라는 건 사실 여기가 심지를 넣거나 아니면 강력하게 텐션을 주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근데 너무 살린다고 했어요. 살릴 수 있어요. 당겨서 이렇게. 만약에 애들이나 여러분들이 나가면서 계속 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양보를 하시고, 보통 에어매트를 쓰시면 이렇게 덮이는 거예요. 에어매트가 한 이 정도 되잖아. 이렇게 쓰자는 거예요. 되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커튼을 걷어 볼게요. 여기는 이 텐트 자체가 이너 텐트예요. 이너 텐트를 그냥 공간 분리만 해놓은, 해주는 느낌이지, 얘를 완전히 완벽한 뭐 밑에 있는 여기까지 지퍼로 뭐 찍찍이로 붙이든 지퍼로 붙여가지고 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치식 이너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텐트 자체가 이너 텐트고 그거를 공간만 분리를 해주고 대신에 앞에는 신발을 신고 다닐 수 있게끔 저희들이 만들어 주는 거죠. 거기까지예요.
이렇게 해서 닫으시면, 지금 밖에 문을 열어놨더니 바람이 안 와서 여기까지 해서 쓰시면 돼요. 공간 분리의 개념이에요. 지금 제가 M을 설치를 해볼게요. M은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그러니까 삼 미터에 삼 점 오 미터 공간을 커버하는, 제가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죠? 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 친구도 똑같이 연결해서 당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걸 왜 했냐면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블랙제이드를 써. 블랙제이드를. 그럼 블랙제이드를 이 안에 넣어서 쓸 수도 있지만 그냥 쓰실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분명히 이 안에다 그냥 펼쳐서. 근데 또 여기는 좌식을 하고 싶어, 여러분들이. 그러면 블랙제이드를 여기다 그냥 땅바닥에 치고 이 공간만 쳐서 여기만 자리 깔고 쓰시던 뭐하고든 편하게 쓰실 때 전체를 연결 안 하고. 그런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밖에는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문을 열고 들어오면, 그죠? 누구 말대로 뭐 텐트 안으로 물이 딸려 들어와서 물바다가 된다, 이런 건강 염려증이 심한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렇게 써요. 그럼 여기를 여러분들이 좌식으로 좀 쓰고 싶을 때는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깔아버리고 좌식으로 쓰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앞에는 구십 센티미터가 바닥에 노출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비가 오는 날에는 그냥 거기다 신발장을 쓰시면 돼요. 공간을 구십 센티미터 버리는 대신에 신발을 그냥 벗고 거기다 앞에다 벗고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을 그 노출을 시키고 여기는 좌식, 여기를 좌식, 이런 식으로 접어 쓰시던 펼쳐 쓰시던, 그러니까 두 텐트를 접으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도 지금 굉장히 지저분하게 많이 묻어 있어요, 안쪽에. 이유는 뭐냐면 그라운드 시트를 깐다고 해도 그라운드 시트 위에서 정확하게 여러분 피칭이 되는 게 아니고 거기를 벗어납니다. 텐트가 폴대를 세우다 보면 벗어날 수 있고 폴대를 꼽다 보면 벗어날 수 있어요. 그럼 바닥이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라운드 시트 밖을 벗어나게 되면 안쪽 면에 저렇게 더럽게 묻는데 저거 되게 속상하고 짜증나거든요. 만약에 바닥이 고정되어 있어서 바닥이 전체가 있는 상황이면 그냥 여기서 무너뜨려도, 앞만 무너뜨려도 바닥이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텐트 안쪽 면은. 그게 텐트예요. 쉘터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뭐 로크 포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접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에 코팅이 나갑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철수하실 때 바닥이 있는 게 되게 편해요. 특히 면 텐트는 그게 굉장히 유리해요. 왜 얘가 삼 킬로그램 이상의 힘을 받으면 보통 한 이 킬로그램 정도만 돼도 탁 빠져요. 왜 삼 킬로그램 힘에 얘가 빠지게 만들어져 있을까요? 자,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바닥을 연결을 해놓고 이 빌드 webbing을 풀어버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 바닥 폴대를 연결해서 자립시킬 때 이 텐트를 어떤 힘으로 누가 받치고 있을까요? 원래는 빌드 webbing이 양쪽 끝을 잡고 있는 건데 이걸 놔버리면 텐트는 벌어지려고 하겠죠. 근데 그거를 이너 시트를 여러분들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쓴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못 버티지. 얘는 찢어져.
이너 시트가 찢어지던 고리가 뜯어지던 뜯어져. <laughs> 어, 어제도 그랬잖아. 항상 텐트 치다가 버클 찢어지면 버클 찢어진 모양을 보면 이게 과실인지 불량인지 명확히 보여요. 올이 풀리면서 찢어지면 그거는 과실에 강한 거고, 올이 안 풀리고 그냥 똑 빠져버려 가지고 올 풀린 게 없으면 그거는 덜 박혀 가지고 불량이 맞아요. 제조 불량이. 근데 백이면 백 명이 초기 불량이라고 얘기하고 에이에스를 접수를 해주세요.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뜯어졌다. 세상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아무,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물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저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텐트를 설치를 할 때 분명히 이 빌드 webbing을 제거하고 이 이너 시트를 연결한 상태에서 해체와 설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 상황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확률들을 계산을 해보면, 그죠? 잡고 있는 것보다 놔주는 게 오히려 데미지는 덜하니까 텐트가 찢어지는 것보다는 그냥 놔주는 게 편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위에 있는 고무줄이에요. 위에 있는 고무줄은 들이 해체를 하실 때, 집에 가실 때 저렇게 묶어 놓으시면 아까 같은 상황에서는 백 퍼센트 찢어져요. 해체해서 집에 가실 때는 바닥을 그냥 두고 가실 때는 위에 있는 토클은 다 풀어주시고 밑에 있는 webbing만 연결하신 상태에서 이대로 그냥 접어주시면 바닥 오염 없이 깔끔하게 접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쉘터로 쓰시는 분들은 어떡할 거예요? 쉘터로 쓰실 분들은 이거 이너 시트로 다닌다며 답 있습니까? 자, 물어볼게요. 이너 시트 이거 나는 둘이 다니니까 셋이 다니니까 이거 라지 필요 없어요. 저는 S만 있으면 돼요 라고 얘기했던 사람 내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철수 어떻게 하실 건데요? 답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해보, 거기까지 생각 못 해봤죠. 맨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뭐 가간 잡는 거나 트집 잡을 줄 알고, 공간이 뭐 나는 쉘터로 쓸 건데 뭐가, 뭐가 바람 들어오니 이런 것만 생각하지, 집에 가가지고 갈 때 철수할 것까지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여기는 보호가 돼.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할 거야? 무너뜨릴 때 안에 막 진흙 묻고 풀 묻고 그러면 그 관리 어떻게 할 거야? 그런 거 생각 안 해보죠. 자, 저는 거기까지 생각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그라운드 시트를 뺐어요. 제가 조금 더 보태서 M을 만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쉘터로 쓰시는 분들 있죠. 접으실 때 연결해 놓고 이렇게 무너뜨려서 접으세요. 이 위에서 텐트를. 그러면 안에 보호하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안에 들어온 거 싫어 그러면 이거 다 걷어내고 라지를 까시면 돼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안에 깔끔하게 철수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쓰시는 분들 있죠. S를 쓰시는 분들은 접기가 애매해요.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도 벗어날 확률이 되게 커요. 그럴 경우에는 이거를 집에 가실 때는 체결을 하세요. 얘 다 풀고 얘를 까세요. 요거는 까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연결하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 위로 무너뜨려서 여러분들이 접으시면 되는 거예요. 앞에 무너뜨리고 뒤에 무너뜨리고 여기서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고 돌돌 말면 패킹이 되는 거죠. 이건 라지예요. 전체를 커버합니다. 이거는 좌식 용도로 유용해요. 자, 이것만 쓰셔도 상관없어요. 여기는 그냥 바닥으로 쓰시고 싶다 그러면 쓰세요. 대신에 설치할 때는 이게 항상 여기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얘는 없어도 돼요. 얘는 여러분들, 얘는 여러분들 사실 철수하실 땐 다 접으셔야 돼요. 얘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 노출되잖아요. 적어도 여기만이라도 좀 깔아주셔서 접으시고, 그래야 다음에 설치하실 때도 펼쳤을 때 깔끔하게 펼쳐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약간 보호막 같은 존재? 근데 뭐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기만 깔아가지고 여기는 신발 신고 저기도 신발 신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 여기다 뭐 블랙제이드를 깔던 이와지작을 깔던 여러분들이 다른 면 텐트를 넣어서 쓰실 수도 있는 거고, 이 미터 사십이니까. 그다음에 이쪽은 여러분들이 뭐 이거를 걷고 쓰던 뭐 하던 있으면 써먹을 수 있잖아요. 있으면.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돈을 다 냈어요. 그것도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지금 얼마 받았어요? 굉장히 저렴하게 받았죠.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지금. 그죠? 이건 제 선물입니다. 요거, 요거 S 산 사람들 중에 <laughs> 나한테 저기 <laughs> 힘내라고 응원해 준 분만, 댓글 준만, 댓글 주신 분들만 드릴까? 아, 내가 너무 섬세하게 너무 디테일하게 드리나? 그래서 얘는 벽이 없어요. 굳이 벽까지 해가지고 가격을 올릴 필요가 없으니까 이 친구는 그냥 돗자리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삼 점 오 미터, 삼 미터짜리 돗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편하게 쓰실 때는 그냥 간단 모드로 갔어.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러니까 그냥 돈 받고 주는 거 아니잖아요. 이건 사실은. 이거는 제가 그냥 선물로 S 사신 분들한테 넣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쓰실 때 있으면 써먹고 없으면 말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없어서 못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있어서 불용인 게 나아요. 그죠? 그래서, 어, 총 L, M, S 세 가지 사이즈로 제가 준비를 했고, 아, 기본적으로 L 사이즈는 포함이 되어 있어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S는 제가 옵션했지만 굉장히 저렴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보상 판매 제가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제작가만 받고서는 요 두 개를 제가 드리는 거니까 비싼 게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별도로 쓰시면, 사실 저는 그래요. 좌식이 좋기 때문에 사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치중을 했는데, 뭐 정말로 쉘터를 쓰실 수도 있고 막 간단하게 쓰겠다라고 하시는데, 좋기는 사실 좌식이 좋은데, 이게 뭐냐면 좌식을 전체를 쓰려면 이거를 전체 다 여러분들이 뭔가 채우려고 하시면 사실 답이 없어요. 장박 백 개는. 그죠? 보통은 이 박 삼 일 정도에서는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뭐 여러분들 말씀하신 대로 그럼 우리는 이거를 이너 텐트로만 하고 앞에는 신발 신고 테이블 놓고 이렇게 편하게 쓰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까지 이해를 했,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따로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발생한 문-, 문제, 이제 집에 갈 때 철수할 때가 문제 되는 거죠. 그때는 저 이너 시트 L을 다 깔기에는 너무 힘이 들고 벅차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까시고 그 다음에 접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설치하실 때도 붙여 있는 상태에서 설치를 하시면 그래도 안쪽 오염이 덜 되니까, 흙이 덜 묻으니까 이게 낫지 않겠나 해서 돈을 더 받은 게 아니에요. 지금 그 가격 안에서 제가 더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올캠핑의 마음이고 저의 제작 정신입니다. 뭐 저도 몰라요. 뭐 그냥 어차피 난 돈 냈으니까 네가 원가로 주던 말든 난 돈 내고 산 거니까 모르겠고 알아서 잘 만들어 와. 그렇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늘 다음에는 더 많이 남겨야지 하는데 지금까지 십일 년째 그렇게 많이 못 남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언제까지 이걸 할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힘 닿는 데까지는 제가 이렇게 살게요. 여러분들 즐거운 오후 되시고 저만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